자, 십사 번입니다. 자, 영보다 크나 같고 이 파이보다 작다일 때, 자, 방정식 sin x는 마이너스 삼분의 일의 두 근을 알파 베타라고 하자. 자, 근이 알파 베타라는 얘기는 sin 알파가 마이너스 삼분의 일이라는 거고요. sin 베타도 마이너스 삼분의 일이라는 거죠. 결과적으로 x가, 자, x가, 그러니까 요거 지금 이제 요것과 요것의 교점을 생각을 해보면 교점의 좌표가 바로 x가 알파일 때 마이너스 삼분의 일이 되고 x가 베타일 때 또 마이너스 삼분의 일이 된다는 거죠. 자, 그러면 자, 요 두 점이 나왔습니다. 두 점. 자, 이 두 점은 지금 보시면 음, 자, 사인 알파 플러스 베타 플러스 삼분의 파이의 값을 구하시오 그랬는데, 자, 이렇게 보겠습니다. 사인 그래프 하나 그릴게요. 자, 사인 그래프가 이렇게 있다 치고 여기도 있다 치겠습니다. 이렇게. 자, 사인이 마이너스 삼분의 일이 된다는 것이니까 뭐 이렇게 있을 거예요. 이렇게. 그러면 여기랑 여기가 되죠. 여기랑 여기. 그러면 여기의 값이 알파, 여기 값이 베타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 둘을 더한 값은, 자, 알파 플러스 베타는, 자, 요거는 이런 예를, 이런 예를 들어보시면 되죠. 자, 사랑 육이 있으면 이거 둘을 더, 더한 값은 이 가운데 있는 오의 두 배가 되죠. 그러니까 가운데 두 배입니다. 자, 여기가 이분의 파이죠. 파이, 이분의 삼 파이, 이분의 삼 파이가 되네요. 그러니까 얘의 두 배면 삼 파이죠. 얘가 삼 파이입니다. 따라서 저희가 구해야 되는 값은 사인 삼 파이 플러스 삼분의 파이. 자, 일단 이 파이는 날려버리셔도 되죠. 그럼 파이 플러스 삼분의 파이가 됩니다. <clears throat> 자, 여기 삼, 사분면입니다. 그죠? 자, 파이 버리시고 사인 삼분의 파이인데 원래 각의 위치가 삼, 사분면에서 사인이 음수니까 마이너스 붙여주시면 돼요. 자, 그러면 사인 삼십 도, 어, 사인 육십 도가 이분의 루트 삼이니까 마이너스 이분의 루트 삼이 최종적인 답이 되겠습니다.